반갑습니다. 저는 제주시 중부선거구 교육위원 고의숙입니다. 네, 지금은 교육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점차 지역의 상황에 맞는 또 지역의 실정에 맞는 교육을 구상하고 설계하고 또 실천해 가는 것이 지금 전반적인 시대적인 상황이라고 봅니다. 교육자치의 중요성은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해지는 반면 제주도 교육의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교육자치를 추진할 만한 실제적인 어떤 체계나 제도나 또는 내용들이 지금은 덜 갖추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제주도 교육청만 하더라도 교육자치 추진단이 한시적인 기구로 활동을 하다가 이미 이제 해체되었고요. 그렇다면 어느 부서에서 담당을 해야 되는데 여러 업무 속에 하나의 업무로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대적인 중요성에 맞게 조례를 제정함으로 인해서 교육자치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정되었습니다. 제주 지역에 맞는 어떤 그 교육자치의 내용들을 구상하고 또는 여러 가지 발굴해내기 위한 지표를 만들도록 하고 있고, 그 또 지표들을 또 선정할 수 있는 위원회를 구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위원회를 통해서 평가되고 다시 또 환류될 수 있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제주특별자치도 특별법에 의해서 상당히 많은 부분 자치의 권한이 주어져 있지만 그동안 우리가 그 권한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부분이 있고 또 그 자치의 권한을 확대해 나가야 되는 중요한 지금 전환의 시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자치 활성화 조례는 그런 전환의 시기에 교육자치의 내용들을 담음으로 인해서 제주도 지역의 제주 지역 실정에 맞는 어떤 교육의 내용들을 앞으로 구상하고 설계하고 직접 실행해낼 수 있는 제도적인 기반을 마련해낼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육자치 활성화 조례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께서 필요성을 공감하시고, 근데 실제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여러 가지 기대도 있고 또 걱정도 있으십니다. 그런 만큼 큰 주제이고 또 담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제 실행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학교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집행기관인 교육청의 역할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교육청 집행부서와 이것이 실제로 지표도 개발하고 위원회도 구성해서 해마다 우리 제주도에 맞는 교육자치의 어떤 지표와 내용들을 구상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소통하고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